안녕. 어, 할로윈이라서 펌킨 헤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룰 주제, 어, 오늘 다룰 주제는 곱등이 데드리프트, 곱등이 데드리프트가 생기는 원인과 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자, 개인적으로 곱등이 데드가 생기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자, 하나는 중량에 대한 부담감, 또 하나는 어, 햄스트링과 고관절의 유연성 부족. 자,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봐요. 자, 우선 중량에 대한 부담감. 자, 데드리프트를 할 때, 자, 셋업 자세는 이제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놔요. 근데 이제 셋업 자세에서 리프팅을 하면은 음, 차 하고서는 리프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중량이 부담스럽다 보니까 힘을 한꺼번에 조금 더 많이 쓰기 위해서 흠! 이렇게 퉁 튕기듯이 어, 시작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자꾸 반복되고 쌓이다 보면은 습관이 되고, 안 좋은 습관은 어, 아무래도 요추에 조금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여기랑 여기 유연성이 부족했을 때, 어, 우선은 고관절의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저번에 이제 다뤘었던 스쿼트, 스쿼트랑 똑같이 어, 스탠스가 좁게 되면은 힙 힌지 자세에서 플랫 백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만 더 편하게, 편할 정도로 스탠스를 조금 더 벌려주시고 발끝도 조금만 바깥으로 돌려주시면은 어, 힙 힌지 자세에서 플랫 백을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 물론 그립이 조금 더 넓어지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늘어나는 단점은 있지만은 곱등이 데드를 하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햄스트링 유연성이 부족할 때, 햄스트링 유연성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렇게 힙 힌지 자세를 만들었을 때 얘가 충분히 늘어나야 되는데 유연하지 못해서 충분히 늘어나지 못하게 되면은 골반을 아래로 당기게 돼요, 햄스트링이. 그러면은 골반이 아래로 당겨지면서 이런 식으로 요추도 같이 함께 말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솔루션 이야기 하면서 영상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쫄지 마라. 둘, 스트레칭 좀 열심히 하자.